언제든 시작하지. <laughs> 어디 한번 가볼까? 나쁘지 않은데. <laughs> 문제 없어. 자, 남자답게. 특공대에 나가신다. 아주 좋아. 좋을 대로. 나만 믿으라고. 얼마든지. 움직일 수가 없어. 교전 개시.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. 특별한 걸 선물해주지. 일발장전. <laughs> 벌집으로 만들어주지. 돌진 앞으로! 아플 겨를도 없을 거야. 힘 좀 끌어올려서 가보자고. 끝내주는군. 좋은 선택이야. 이거면 충분하겠어. 스완도 이런 걸 만들어줄 수 있을지 모르겠군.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려. 싹 쓸어버려, 맷! 엔진 소리 죽이는데 지옥의 비를 퍼부어보자고. 한 방이지. 편히 쉬라고. 그렇게 느려서 어디에 쓰겠어? 운이 나빴어, 애송이. 하하하, 좋았어. 명중이야. 이봐, 도마뱀, 나한테 또 한 방 먹었군. 진짜, 우리가 이렇게 될 필요는 없었잖아. 내 머리를 쏜 대가다. 자네 엉덩이를 얼마나 더 걷어차야 하는 거야, 타이커스. 별거 아니군. 마나가 부족해. 마나가 더 필요해, 친구. 마나가 없어. 생명력이 얼마 없어. 치료해줘서 고마워. <laughs> 좋아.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겠군. 이거 신세를 졌군. 저기서 죽는 줄 알았어. 아, 옆에 있어줘서 정말 다행이야. 구해줘서 고마워, 친구. 도와줘서 고맙네, 병사. 타이밍 좋았어, 친구. 그건 안 되겠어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 그건 불가능해, 애송이. 다시 잘 추스려서 이 경기를 잡아보자고. 자, 과거는 과거일 뿐. 자, 후회 없이 해보자고. 네, 이런. 이건 도무지 익숙해지질 않는다니까. 내가 널 끝까지 따라간다. 실수한 거야, 친구. 이 총알엔 말이야. 네 이름이 새겨져 있어. 말했잖아. 나쁜 놈들은 승리할 수가 없어. 그래, 어떤가. 나한테 당하는 맛이. 잘 자라고. 따라잡고 있어. 계속 이렇게만 가자고.
하하하, 이게 바로 내 방식이지. 내가 그냥은 안 죽지. 계속 압박하자고. 바로 그거야. 우리가 해냈어. 여긴 지미. 좋아, 어디 드러나 볼까. 마사라를 건드리지 마. 야하! 말썽이란 녀석은 가만히 있는 날 잘도 찾아오더군. 주로 술집에서 말이야. 재밌단 말이지. 보안관 그만둔 게 몇 년인데 아직도 시장이 날 등 뒤에서 보고 있는 느낌이란 말이야. <laughs> 후, 아, 레게머리 여자라. 인생에서 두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설 때마다 느끼는 건데 말이야. 보통 첫 번째 선택지가 세계관에 맞는 얘기더군. 아, 지루하구만. 뭐 새로운 거 한번 제대로 시작해볼 사람. 상황이 거칠어지면 말이야, 거친 사람들은 우리의 히페리온을 불러서 모조리 쓸어버리지. 아, 죄송하지만 여기 잔이 비었는데. 혹시 스타크래프트를 역순으로 플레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나? 난 내 시체멜 되찾고 애인도 되찾고 프로토스가 내 행성을 얼음덩어리로 만들지도 않지. 나쁘지 않다고. 주크박스가 그리워지는군. Shotgun, jug, you, I got a jug and shotgun. I'm bringing 'em home to you. 와, 이거 자유날개 로큰롤 아니야. 좋아, 좋아. 더 크게 틀라고. 꼬리 내리고 도망치시지 그래. 우리 둘 다 있기엔 이 길이 너무 좁아. 어디 왕년에 이 짐 레이너 실력 좀 보여줄까? 야, 좋았어. 그래, 내 춤솜씨 한번 보겠나. <laughs> 안녕하신가? 반가워, 친구. 우후! 정말 고마워. 이거 참 고맙군. 이거 인정해야겠군. 정말 좋았어. <laughs> 잘했어, 친구. 미안하게 됐네, 친구. 용서하라고. 아, 그건 내 실수였어, 친구. 내 실수. 잘 가게, 친구. 나중에 또 보지.
적의 핵을 파괴하자. 어떻게 해서든 놈들을 우리 핵에서 몰아내야 돼. 우리 친구가 심각한 위험에 처한 것 같군. 여기 도움이 필요하다. 나 지금 저승 문턱까지 와 있다고. 이곳을 공격해야 돼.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자고. 이 요새를 좀 파괴해야겠어. 이 감시탑을 확보해야 해. 누가 저걸 좀 차지해줘야겠어. 제군들, 목표물을 차지하라. 이걸 좀 수집하는 게 좋겠어. 자자, 다들 이것 좀 챙겨놓자고. 느낌이 안 좋아. 뒤를 조심해. 이곳에 방어병력이 필요하다. 당장! 놈들이 이 요새에 얼씬도 못하게 하라고. 이걸 방어하는 게 좋겠어. 저 구조물을 예의주시해야 돼. 저 친구를 보호해야 돼. 저 친구가 죽게 내버려둬선 안 돼. 이 감시탑을 방어하는 게 좋겠어. 저걸 박살내자고. 서둘러 이걸 파괴하자. 이 녀석을 제거해야겠어. 누가 저 녀석 좀 쏴버려! 다들 눈 크게 떠. 적이 사라졌다. 음, 대체 어디로 간 거지? 이 녀석이 자꾸 신경을 건드리는데. 지금 그쪽으로 이동 중. 금방 도착한다. 여기서 벗어나. 후퇴! 상황이 안 좋아. 저걸 운반해볼까? 이 아가씨를 데려가 보자고. 자, 모아놨던 거 다 갖다 줘. 서둘러 갖다 주자고. 적에게 큰 타격을 입혔어. 몰아치자고. 지금이 기회야. 공격! 싸그리 태워버리자고. 너무 떨어지지 않는 게 좋겠어. 레이더에 이상한 게 잡혀. 하하! 잘했어, 애송이. <laughs> 나보다 훨씬 낫군 그래. 그래, 좋았어. 치유의 샘으로 가보는 게 어때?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치유의 샘을 이용하지 그래. 목표는 용병 캠프. 내가 도우러 가지. 거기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. 상황이 영 안 좋아. 후퇴한다. 일단 후퇴하겠다. 지게. 꼭 그렇게 안 해도 됐을 텐데. 어, 젠장. 안녕하신가, 친구. 무슨 일이지? 특공대에 나가신다. 하하, 바로 그거야. 이 계획 마음에 드는데. 물론이지. 원한다면 춤도 추고 노래도 불러주지. 어디 가지 말라고, 애송이. 아, 이것 봐. 날 여기서 내보내주면 자네를 명예특공대원으로 임명하겠어. 어때? 잘 생각해보라고. 아, 내가 제일 아끼는 특공대원께서 뭘 하고 계시나?
난 사령관 레이너. 그리고 여기는 시공의 폭풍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상점이야. 그 재밌겠군. <laughs> 당연한 말씀. 동감이야. 저 친구들이 여기 나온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. 저 망할 놈들에게 나가는 문을 알려줄 시간이군. 본때를 보여줄 준비됐나? 쇼를 시작할 준비는 됐겠지? 알잖아. <laughs> 두말하면 잔소리지. 저 친구들의 세계를 뒤흔들어 주자고. 야, 안녕하신가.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구만. 어, 이거 재밌겠는데. 이렇게 함께 싸우는 게 나도 썩 내키진 않아. 일단 이 일부터 끝내고 얘기하지. 준비됐어, 사라? 언제든지. 아, 세상에. 이건 대체 정체가 뭐야? 나 원 말이 빠른 건지 느린 건지 뭐 알아먹을 수가 있어야지. 준비는 됐나, 금발 아가씨? 이번엔 나 쏘지 말라고, 제발. 옛날 생각나지 않나, 타이커스? <laughs> 나고 말고. 타이커스? 아니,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글쎄, 난 그다지. 옛날로 돌아간 느낌이군. 아, 옛날이 그립군.